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일라이릴리입니다. 자, 2010년대에 전에 없었던 혁신적인 일을 이끌었던 기업으로 애플이 있죠. 2020년대에는 전에 없었던 혁신적인 일을 이끌 수 있는 기업으로 저는 일라이릴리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부터는 굉장히 큰 것들이 바뀌게 될 텐데, 일단 일라이릴리의 그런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이제 우리 실생활에 이제 들어올 수 있게 될 겁니다. 오포글리프론이라고 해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임상을 통과를 하고 상업화가 진행이 될 것인데, 이번에 3상에 대한, 그러니까 유지, 그런 몸무게 유지에 대한 3상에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위고비를 맞든 젭바운드를 맞든 결국에는 맞은 다음에 요요 현상이 상당히 좀 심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사제를 맞으면 예를 들어서 뭐 100kg에서 80kg이 됐다. 그럼 여기서 이제 유지를 해야 되는데 주사제를 끊자마자 다시금 요요가 와서 뭐 90, 100 이런 식으로 올라와 버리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경구용 비만 치료제로서 어느 정도 그런 방지가 되느냐 하는 그런 임상이었었는데 성공했어요. 네, 방지됩니다. 예를 들어서 100에서 80이 됐다. 그럼 끊고 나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섭취를 하게 될 경우에는 뭐 81kg 이 정도로 이제 유지가 이제 된다는 것인데, 이런 것들도 봤을 때에는 결국 주사제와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같이 쓰일 수밖에 없다. 특히 그 중에서도 주사제를 맞으면 경구용은 필요 없다. 왜냐하면 주사제가 훨씬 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의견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사제를 맞으면 자연스럽게 경구용에 따라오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결국 위고비를 맞든 젭바운드를 맞든 이런 체중에 대한 유지가 상당히 좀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 전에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요요 현상으로 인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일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결국 위약그룹에서는 그 이후에 이제 주사제를 끊은 이후에는 다시금 10kg 정도, 9kg 이상이 이런 식으로 좀 올라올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일라이릴리의 그런 오포글리프론을 마신 이후에는 거의 몸무게 변화가 거의 없는 정도의 그런 현상을 마련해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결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우리가 지금 먹는 비타민처럼 쓰이게 될 것 같아요. 그게 비만 치료 역할이든 혹은 이제 다른 체형 유지든 아니면 몸매 관리든 건강 관리든 그 무엇이든 간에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영양제처럼 그렇게 비만 치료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쓰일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조차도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 나오면 저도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체형 관리를 위해서, 건강 관리를 위해서, 혈당의 안정화를 위해서, 혈압의 안정화를 위해서 저도 먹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탁월한 그런 건강에 대한 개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뭐 비만 치료제로 쓰이다 보니까 비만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질병들이 치료가 되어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심부전증이라던가 뭐 심장 관련된 것들, 혹은 당 관련된 것들, 혈압 관련된 것들, 심지어 콜레스테롤까지 결국에는 이런 젭바운드를 맞음으로써, 비만 치료제를 맞음으로써 어느 정도의 그런 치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계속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결국 2030년대가 되면은 수백조 정도의 그런 시장 규모가 형성이 되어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일라이릴리를 빼놓고 말할 수는 없는 환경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주사제 같은 경우는 뭐 압도적으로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와 젭바운드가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고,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서도 일단 가장 먼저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쪽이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 오포글리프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결국 최초의 경구용 다이어트 약이 내년이면 탄생을 할 겁니다. 내년 늦어도 하반기, 빠르면 상반기 내에 탄생을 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임상은 성공을 할 것이고, 성공 이후에 이 시장을 빠르게 장악을 해 나갈 것이고, 일라이릴리도 이런 것들을 알다 보니까 벌써부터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벌써부터 생산에 대한 가동을 전부 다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일라이릴리 내부에서도 임상은 당연히 통과가 될 것이고, 임상에 통과가 된과 동시에 수요가 굉장히 기하급수로 올라올 것인데, 그런 것들을 생산을 바로바로 해줌으로써 실적을 찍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현재로서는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매일 1회 복용하는 알약 형태이고, 뭐 공복이든 아니면 식후든 식전이든 상관없이 그냥 먹으면 됩니다. 노보노디스크의 펩타이드 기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까다롭죠. 물을 몇 그램 먹어야 되고, 아침에 일어나서 몇십 분 전에 먹어야 되고, 공복에 먹어야 되고, 이런 식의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는데 반해서 그냥 일라이릴리의 그런 오포글리프론은 비타민 먹듯이 그냥 아무 때나 먹으면 되는 그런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이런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먹었을 때에도 약 8%가량의 체중 감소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주사제처럼 뭐 15%, 20% 이런 식으로 압도적인 체중 감량을 원하지 않는 그런 경증 비만이라던가 혹은 정상 체중의 사람들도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꽤나 찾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사제 같은 경우는 의약품으로서 결국 비만 환자들 혹은 혈당에 대한 그런 인슐린에 대한 그 저항성이 굉장히 낮아진 환자들, 이런 환자들 위주로 처방이 되었다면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그냥 정상인들도 그냥 맞게 되는, 먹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고, 특히나 이제 먹는 거다 보니까 이런 부작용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오포글리프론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있어도 예를 들어서 그런 설사라던가 혹은 메스꺼움 이 정도의 경미한 그런 부작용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임상에 통과가 안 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게 제가 이제 가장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결국 경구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도 펩타이드와 그리고 저분자 화합물 두 가지로 나뉘게 될 텐데, 저분자 화합물의 가장 약점 중에 하나가 간독성, 네, 간독성에 대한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인데, 일단 아직까지는 오포글리프론은 그런 간 손상과 같은 중대한 부작용은 아예 없습니다. 경미한 부작용만 있을 뿐이지 중대한 부작용이 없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결국에는 내년에 통과가 되고 상업화가 되면서 아마 일라이릴리에 대한 그런 관심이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주사제와 다르게 경구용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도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할 경우에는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 결국 비만인 분들도 주사제를 맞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누가 봐도 맞아야 될 것 같은 분들도 실제로 젭바운드를 맞는다거나 위고비를 맞는 경우는 별로 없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인 장벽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의약품이라는 그런 인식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일단은 그냥 알약처럼 하루 한 번씩 먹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주사제와는 차원이 다른 인식에 대한 심리에 대한 그런 장벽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저는 일반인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뭐 몸에 대한 염증 감소라던가 아니면 이제 수면 무호흡증, 뭐 심부전이라던가 뭐 당 관련된 당뇨병 관련된 그런 질병들이라던가 아니면 콜레스테롤 관련된 그런 만성질환들, 이런 것들도 충분히 나아지는 효과가 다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제 만병통치약으로 불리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먹어서 해결할 수 있다라면 접근성과 편의성이 워낙에 좋아지기 때문에 새로운 혁신이 내년부터는 발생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내년 초에는 임상 결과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임상에 통과가 되는 대로 새로운 기대가 일라이릴리를 통해서 생길 것이다. 따라서 지금 정도의 그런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지금도 뭐 꽤나 강력한 것은 맞지만 제2의 전성기가 저는 다가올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역시나 일라이릴리는 현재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을 내고 있고요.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일동제약도 투자를 진행했었죠. 지금 이날 이제 추가 매수까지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비중을 키웠다가 이제는 뭐 이때 이제 분할 매도를 진행함으로써 이제 현재로서는 오늘까지 매도를 다 해서 현재로서는 아직은 없습니다. 수익 실현을 다 완료한 상태인데 다시 한번 더 저는 매수를 보고 있어요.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일동제약도 매수를 할 때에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매수를 했던 것이고, 매도할 때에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을 완료한 상태인데, 제가 이제 매도한 이유로 이제 종목 교체 이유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종목이, 만약 그 기업이 제가 원하는 가격대까지 안 내려오고 안 잡힐 경우에는 전 다시금 제 스타일상 그 종목을 좀 위에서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일동제약을 다시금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일동제약도 수익 실현을 한 상태이지만 매일같이 지켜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께 제 매수를 한다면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것이고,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가고 싶은 분들은 좋은 맘 기쁨 다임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이 방에서 핵심적인 이슈들을 제가 생각하는 생각과 매일같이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특히나 강조드린 섹터, 특히나 강조드린 기업들도 함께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저는 일라이릴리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내년 초, 내년 상반기쯤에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관련된 임상에 대한 통과와 상업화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관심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동제약도 마찬가지고 일라이릴리도 마찬가지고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세상에 나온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